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사일정 제오 항으로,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사일정 제육 항으로, 방송문화진흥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사일정 제칠 항으로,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사일정 제팔 항으로 각각 추가하여 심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석 백칠십사 인 중 찬성 백칠십삼 인, 기권 일 인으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석 백칠십육 인 중 찬성 백칠십육 인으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